지어요. 그만하려고 했는데요. 쭉 밑에 내려가다 보니까 이건 읽고 싶어져갖고요. 올리시님은요. 동백꽃님이고요. 말 잘하는 법 오십 가지. 지가 말을 잘 못해요. 그래갖고. 잘 떠든다고요? 이거는 그냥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가 그냥 말하는 건 잘 못해요. 아이 몰라요. 그냥 지 생각이에요. 에이 몰라요. <laughs> 에이 몰라 나 몰라. <laughs> 말 잘하는 법 오십 가지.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계속 말을 하는데 어떤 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한 사람이 평생 오백만 마디의 말을 한다는 것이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을 돈으로 계산하면 금 한 냥 곱하기 천, 말 한마디가 육억 원이 되고 이것을 다시 오백만으로 곱하면 삼천조 원이란 천문학적인 계산이 나온다. 어, 아, 계산은 싫어요. <coughs> 원석도 갈고 다듬으면 보석이 되듯 말도 가다듬으면 찬란히 빛나는 예술이 된다. 일. 같은 말이라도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하라. 그곳에서는 히트곡이 여기서는 소음이 된다. 이. 이왕이면 다홍치마다. 말에도 온도가 있으니 썰렁한 말 대신 화끈한 말을 써라. 삼. 내가 하고 싶은 말 대신 그가 듣고 싶은 말을 하라. 나 이외에는 모두가 우수 고객이다. 사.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지 말라. 채로 거르듯 곱게 말해도 불량률은 생기게 마련이다. 오. 상대방을 보며 말하라. 눈이 맞아야 마음도 맞게 된다. 육. 풍부한 예화를 들어가며 말하라. 예화는 말의 맛을 내는 천연 조미료다. 칠. 같은 소리를 두고두고 하지 말라. 듣는 사람은 지겹게 하려면 그렇게 하라. 팔. 일관성 있게 말하라. 믿음을 잃으면 진실도 거짓이 되어 버린다. 구. 말을 독점하지 말라. 대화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교류다. 십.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줘라. 말을 가로채면 돈을 뺏긴 것보다 더 기분 나쁘다. 십일. 내가 생각만 한다, 생, 내 생각만 옳다고 생각하지 말라. 상대방의 의견도 옳다고 받아들여라. 십이. 죽는 소리를 하지 말라. 죽는 소리를 하면 천하장사도 살아남지 못한다. 십삼. 상대방이 말할 때는 열심히 경청하라.
지방방송은 무식함의 극치이다. 십사. 불평, 불만을 입에서 꺼내지 말라. 불평과 불명은, 불만은 불운의 동업자다. 십오. 반찬만 골라서 먹지 말라. 말도 골라서 하라. 십육. 하, 어, 기네요. 눈은 입보다 더 많은 말을 한다. 눈으로 말하라. 십칠. 조리 있게 말하라. 전개가 잘못되면 동쪽이 서쪽 된다. 십팔. 생기는 것 없이 비판하지 말라. 남을 감싸주는 것이 덕망 있는 사람의 태도다. 십구. 편집하며 말하라. 분위기에 맞게 넣고 빼면 차원 높은 예술이 된다. 이십. 미운 사람에게는 각별히 대하여라. 각별하게 대해주면 적군도 아군이 된다. 이십일. 남을 비난하지 말라. 남을 향해 쏘아올린 화살 내 가슴에 명중된다. 이십이. 재미있게 말하라. 사람들이 돈 내고 극장 가는 것도 재미가 있기 때문이다. 이십삼. 누구에게나 선한 말로 기분 좋게 해주어라. 그래야 좋은 기의 파장이 주위를 둘러싼다. 이십사. 상대방이 싫어하는 말을 하지 말라. 듣고 싶어하는 얘기하기 바, 하기에도 바쁜 세상이다. 이십오. 말해도 맛이 있다. 입맛 떨어지는 말을 하지 말고 감칠맛 나는 말을 하라. 이십육. 또박또박 말하라. 속으로 웅얼거리면 염불인지 욕인지 남들은 모른다. 이십칠. 뒤에서 험담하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말라. 모진 놈 옆에 있다가 벼락 맞는다. 이십팔. 올바른 생각을 많이 하라. 올바른 생각을 많이 하면 올바른 말이 나오게 된다. 이십구. 부정적인 말은 하지도 듣지도 전하지도 말라. 부정적인 말은 부정 타는 말이다. 삼십. 모르면 이해될 때까지 열 번이라도 울어라. 물어라. 묻는 것은 결례가 아니다. 삼십일. 밝은 음색을 만들어 말하라. 듣기 좋은 소리는 음악처럼 아름답게 느껴진다. 삼십이. 상대방을 높여 말하라. 말의 예절은 몸으로 하는 예절보다 윗자리에 있다. 삼십삼. 칭찬, 감사, 사랑의 말을 많이 사용하라. 그렇게 하면 사랑이 따른다. 사람이 따른다. 삼십사. 어, 겁나 읽었는데 삼십사. 으. 삼십사. <laughs> 죄송해요. 공통 화제를 선택하라. 화제가 잘못되면 남의 다리 긁다가 끝이 난다. 삼십오. 입에서 나온 대로 말하면 공, 경솔한 사람이다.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라.
삼십육. 대상에 맞는 말을 하라. 열이면 열 모두 생각이 다르다. 삼십칠. 말로 입은 상처는 평생 간다. 말에는 지우개가 없으니 조심해서 말하라. 삼십팔. 화술에 대한 저서를 섭렵하라. 그래야 말의 전문가가 된다. 삼십구. 품위 있는 말을 사용하라. 자신이 하는 말이 자신의 인격이다. 사십. 자만, 교만, 거만 적을 만드는 언어다. 겸손하게 말해야 내가 올라간다. 사십일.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말하지 말라. 그것은 인종 때의 언어다. 사십이. 표정과 함께 온몸으로 말하라. 드라마 이상의 효과가 나타난다. 사십삼. 활기 있게 말하라. 생동감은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원동력이다. 사십사. 솔직하게 말하고 진실하게 행하라. 그것이 승리자의 길이다. 아, 사십오. 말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른다. 책임질 수 없는 말은 하지 말라. 사십육. 실언이 나쁜 것이 아니라 변명이 나쁘다. 변명 대신 곧바로 사과하라. 사십칠. 말에는 메아리의 효과가 있다. 자신이 한 말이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죄송해요. 넘어갔어요. 자신이 한 말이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말이 씨가 된다. 사십팔. 말이 씨가 된다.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라. 사십구. 자신의 말을 전문가에게 평가를 부탁하라. 아, 효자손이 필요해요. 등가래. <laughs> 사십구. 자신의 말을 전문가에게 평가를 부탁하라. 그래야 제대로 평가된다. 오십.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그래야 넉넉한 사람이 된다. 한국심리협회 이상헌 회장님 글펌 노래 돼 있고요. 추천은 하나 돼 있어요. 요거이 말 잘하는 오십 가지 방법이래요. 그렇대요. 아, 말 잘하기 겁내 힘드네요. 저걸 어떻게 다 해요? 못하겠어요. 지금 그냥 생긴 대로 살래요. <laughs>